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으로 역시 이벤트 차량 한 대 또 준비해봤는데요. 구독자 오백 명 이벤트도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렇게나 많은 관심을 주셔서 이번에도 역시 정말 보답하는 마음으로 차량에 마진 하나 없이 정말 파격적인 시세로 중고차 올데이 직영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 이후 한 분이 꾸준히 관리하신 일 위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현대의 그랜저HG 하이브리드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패밀리 세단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회전율이 굉장히 빠른 모델이고요. 또 거기다가 연비까지도 리터당 평균 십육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뽑아내주는 연비 효율성까지 굉장히 뛰어난 경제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칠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하단부로 보시면 오구 안개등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실내에는 양 통풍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어라운드 비등까지 추가되면서 각종 편의 옵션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또 거기다가 인테리어로는 실내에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면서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 차량인 만큼 오늘도 역시 전산가 기준 백오십만 원 더 저렴한 파격적인 시세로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그랜저HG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리미엄 컬렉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교환 한 곳과 판금 한 곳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칠백칠십만 원, 칠백칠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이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이런 대형 패밀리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보게 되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에도 잔 스크래치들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감지 센서와 앞서 말씀드린 오구 안개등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 팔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뒤쪽 타이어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한 타이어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뒤쪽 틴팅면도 보여드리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확인했을 때도 역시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도장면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좌우 폭이 넓기 때문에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정말 깔끔하게 트렁크 공간까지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 넘어와서 조수석 쪽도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모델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인키와 보조키, 거기다가 카드키까지 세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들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도 역시 잔주름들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의 브라운 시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제이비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으로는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과 블루링크 기능 적용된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좌우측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리어 커튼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나 사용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센서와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열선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후측방 감지 센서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십오만 오천사백칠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HG 하이브리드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창문 쪽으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이 열 시트 역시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의 브라운 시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까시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현재는 전자음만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리미엄 컬렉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만 교환과 판금 도색 하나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칠백칠십만 원, 칠백칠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 전화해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